노베이스의 기준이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세요?
노베이스는 노양심이야. 자기가 아는 걸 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양심이 있으면 베이스가 있는 거야. 모르는 걸 안다고 이야기하는 그런 양심 없으면 니는 노베이스고 노양심이야.
스스로가 노베이스라고 단정을 지어버린 사람, 이 정도면 노베이스가 아니고 할 수 있는데 라고 하지만 본인 스스로가 노베이스라고 단정을 지어버리면 공부를 계속 노베이스에 맞춰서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노베이스에서 공부하는 것과 같은 어려움을 시간이 지나면 겪게 되는 것 같고,
그냥 딱 얘기를 해줄게. 인수분해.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. 그럼 넌 노베이스가 아니야. 연산이 되니까. 근데 아예 처음인 사람들, 예를 들어서 이제 운동을 했던 친구들도 있고 어떤 미술이나 이런 걸 한 친구들도 있다고, 또는 문과 친구도 있고, 그런 친구들 중에는 정말 초등학교 또는 중학교 이후로 수학을 안 한 친구도 꽤 있거든. 그럼 그런 친구들은 강의를 보면 약간 그림을 보는 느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. 당연하지. 십몇 년을 수학을 놨는데. 근데 이런 친구들도 해낸다는 거야. 우리는 방법을 제시해주거든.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.
나는 이미 편입을 준비하는 모두가 노베이스라고 생각해. 어떤 공부를 할 때 내가 어느 정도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나는 개인적으로 가장 위험하다고 봐. 일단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나는 첫 기반부터 다시 다지는 연습을 하기 때문에 나는 편입을 준비하는 모두가 다 노베다.
5형식, 현재 완료, 관계 대명사를 아는 게 아니고 이걸 처음 들어본다. 거의 노베가 맞아요.
1형식과 5형식을 구별 못하면 그게 바로 노베이스야.
정확하게 문제를 읽고 파악할 수 있냐 없냐가 고득점과 고득점 아닌 자의 기준이 되더라고요. 그냥 냅다 그냥 공식만 외워서 과거에 풀었던 경험을 통해서 그냥 아 이건 이거겠지 라고 지레 짐작을 푼 학생들이 진정한 노베이스가 되는 거죠.
편입 영어 자체가 베이스를 논하는 시험이 아니야. 단어 외우는 건 베이스라는 걸 논하기가 좀 어려워. 문법은 수능 4등급 이하 정도면 노베이스로 보는 게 좀 맞지 않느냐?
3등급 하위권, 4, 5등급이에요. 근데 여기서 문제점은 3, 4등급인데 내가 베이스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그러면 조금 이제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.
I, my, me, mine 요 정도 아는지, 한 90% 정도의 친구들은 이 정도는 알고 오니까 동사에 s를 붙이는 뭐 요런 게 있다 정도 알면 제 기준 노베는 아닙니다.
A, B, C, D 알고 그리고 파닉스를 안다 라고 하면 그럼 베이스가 없다라고 할 수는 없지 않나. 애플 보고서 읽어봐, 애플 다 하잖아요. 베이스 있는 거야.